근데 제가 이제 생각을 한 게, 제가 만약에 러시아에 출장을 가는데 러시아를 못하는 사람이다. 아니면은 혹은 제가 러시아에 출장을 갔는데 러시아를 못하는 사람이랑 같이 갔다. 갔을 때 어떤 게 필요할까? 그리고 만약에 물론 러시아에 출장을 가시면 다 통역을 데리고 가실 거잖아요. 그래서 러시아를 잘하시는 분을 데리고 가실 텐데, 하지만 실제로 그 실무자, 그 담당자, 뭐 혹시 대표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담당자께서 비즈니스를 함에 있어서 이 정도 말은 직접 자기 말로, 자기가 이제 서툰 러시아어지만 몇 마디 이렇게 던지면 그 좀 더 이제 비즈니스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제 나름대로 한번 시나리오를 짜봤어요. 사람을 처음에 만나서 러시아 사람과 인사를 하고, 분명 인사를 하게 되면은 이름을 얘기를 해야 되고, 제 이름은 어떻게 됩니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상대방 이름을 모르면 이름을 물어봐야 되고, 그다음에 분명히 또 그러다 보면 명함을 교환하게 되고, 그 명함에 나와 있는 게 러시아 이름과 또 한국 이름이 또 쓰는 법이 틀립니다. 그래서 명함을 받았을 때 명함을 어떻게 읽는 것인지 그런 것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뭐 고맙습니다, 뭐 죄송합니다부터 표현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뭐 해도 됩니까, 안 해도 됩니까, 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또 러시아 사람들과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그렇죠? 이런 것들을 뭐 명함 교환도 하고 다 그 상담도 하고 나면 꼭 이제 밥을 먹으러 식당에 가게 돼요. 식당에 가면 되게 곤욕스러워요. 그러니까 메뉴가 다 러시아어로 돼 있고 되게 복잡해요. 한국 식당 메뉴처럼 뭐 몇 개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복잡하고 그쪽은 코스 요리를 먹기 때문에 당혹스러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밥을 먹을 때, 그 다음에 또 밥을 먹으면서는 꼭 술을 한잔 하게 되죠. 러시아 보드카. 네, 또 건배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건배를 하면서 또 이런저런 말을 하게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제가 시나리오를 한번 짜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좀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최대한 쉽게 할 수 있게끔 발음을 제가 밑에다가 다 러시아어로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제가 발음을 하면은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걸로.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제 강의 제목은 여반장의 러시안 레시피입니다. 이게 저를 캐릭터로 했는데 저 좀 닮았나요? 그렇죠? 아주 귀엽죠? 자, 처음에 이제 만날 때 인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러시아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파벳이 좀 어렵죠. 쓰기도 어렵고 읽기도 어렵고, 어떤 거는 영어랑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P처럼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죠? A, 뭐 B. 근데 발음은 조금 틀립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다 보면 꼬리를 하나 표시해 놓은 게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위에 아 위에다가 이렇게 강세 표시를 해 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러시아어로 우다리니라고 하는 겁니다. 강세라고 하는데 한국말로는 이 강세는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강세 있는 부분을 조금 강하고 길게 읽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 TV에서 보면은 그런 거 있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 유라스텍이라고 하면 뭐 유라스텍, 유라스텍, 유라스텍 뭐 이렇게 예전에 뭐 그 코미디 프로그램에 그런 나왔던 거 있잖아요. 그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강세가 있는 부분을 조금 더 길게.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물결 표시를 해놓은 거는 조금 길게 읽자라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다 뒤에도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만날 때 인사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건 이제 안녕하십니까? 라는 뜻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Здравствуйте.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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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끊어보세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이제 이게 안녕하십니까? 라는 겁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자, 어떤 사람들을 만나든지 간에 처음에 만날 때는 Здравствуйте. 우리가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자, 옆에 사람들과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예. Здравствуйте. 예, 좀 크게, 입을 크게 여시고요. 그러니까 러시아 만약에 Здравствуйте 했는데 상대방이 러시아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다 그런 건 저희 책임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들을 마음이 없는 거예요. Здравствуйте 했는데 못 알아듣는다 그러면은 그 사람 책임이죠. 들을 생각이 없, 귀를 안 연 겁니다. 그래서 Здравствуйте. 자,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Здравствуйте. 근데 여기 밑에 Привет이라고 써놓은 게 있는데요. 이것은 좀 친한 사람들끼리 Привет 이렇게 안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Привет, Привет.
Привет.
좀 친해지면요, 이렇게 привет 안녕, 이게 친구들끼리 привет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Привет, Привет.
Здравствуйте. Привет.
자, 이제 여러분들은 러시아 사람을 만나면 인사를 하실 수 있게 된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죠? 엄청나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옆에 사람과 한번 입을 크게 벌리시고, 언어는요, 내가 얼마나 입을 벌리고 하느냐에 따라서 머리로 기억하는 게 아니고 입으로 하는 게 외국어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Привет.
Привет.
자, 제가 그럼 한국말로 해볼게요. 그럼 러시아어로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자, 안녕.
Привет.
자, 엄청납니다. 자, 영어에 보면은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이라고 아침, 점심, 저녁 인사가 있잖아요. 러시아어도 똑같이 만날 때 저녁 인사, 아침, 점심, 저녁 인사가 있어요. 한번 배워볼게요. 자, добрые라고 돼 있는데 이 добрый가 뭐냐면 good이란 뜻이에요. 좋은. 그리고 뒤에 붙은 거는 아침, 점심, 저녁이겠죠. 자, 아침부터 한번 해볼게요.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ое утро.
자, 그러면 아침 good morning입니다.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ый день.
저녁 인사는요, Добрый вечер.
Добрый вечер.
자, 그럼 지금이 저녁이죠. 자, 그러면 각자 한번 저녁 인사 한번 해볼게요.
자, Добрый вечер. 자, 이렇게 하시면 되죠. 아침, 점심, 저녁 인사. 자, 아침 인사 한번 해볼게요.
Доброе утро.
어떻게 해요?
Доброе
자, 점심은요?
Добрый день.
그렇죠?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ый день.
저녁 인사는요?
Добрый вечер.
그렇죠? Добрый вечер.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근데 그렇게 딱 이거를 구별해서 쓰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добрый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아침에 뭐 добрый 아니면 뭐 그냥 утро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